너한테 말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.
뭔데?
수술 받고 나면 네가 기억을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.
그게 무슨 소리야?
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술만이 유일하게 네가 살 수 있는 방법이야.
나더러 선택을 하라고. 수술하면 기억 따위 다 잃어버릴 거고 안 하면 죽을 건데 뭐가 덜 나쁜지 어디 한번 선택해보라는 거냐고.
단 한 발자국
이거 놔. 이거 놓으라고.
나는 뭘 너에게 해주면 될까?
선택하지 마. 생각도 하지 마. 그냥 내 말 들어.
가는데
너는 살아. 제발 살자.
멈춰줘.